자, 그러면 사장님들은 오늘 이제 이롬을 만났잖아요. 그죠? 만났기 때문에 여기 와 계시는 거잖아요. 어떤 누구를 통해서 만나셨나요? 아니면은 내가 질병 때문에 만나셨나요? 아니면 건강관리를 위해서 만나셨나요? 네. 아니면 나는 돈을 벌기 위해서 <laughs> 만나셨나요? 그죠? 네. 뭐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저는 이롬을 만나게 된 동기에 대해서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다른 건데요? 아, 나오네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우리가 이제 이롬이 뉴 이롬으로 해가지고 이롬플러스 다 지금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제가 이롬을 만날 때 1999년 1월 7일 날 저는 만났습니다. 지금부터 24년 전의 일입니다. 사랑하는 남편 너무나 건강했고요. 또 너무 좋은 직장을 다녔기 때문에 저는 15년 동안 돈에 대한 걱정과 아이들의 염려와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이 정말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다고 자원을 해도 나부럽지 않을 정도로 살았습니다. 그랬던 남편이 1월 7일 오후 3시에 아침에 멀쩡히 운전하고 출근하고 갔던 남편이 3시쯤 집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왜 왔냐고 그랬더니 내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도저히 업무를 볼 수 없어서 왔다고. 근데 운전을 간신히 하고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저는 그냥 머리가 아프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그때 뭐 그렇게 아팠던 사람 같으면 제가 무슨 근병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평상시는 아프지 않았고 직장에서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바로 여기 분당 차병원에 제가 이제 성남에 살고 있었거든요. 성남에 이제 차병원을 갔더니 거기서 검사를 다 하는 중에 뭐라 했냐면 당신 남편이 머리에 뇌종양으로 암이 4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4개가 있는데 어떻게 직장생활을 했으며 지금까지 있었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머리 검사를 했습니다. 해낸 결과 이제 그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당장 내일 아침에 수술하지 않으면 당신 남편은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니까 어떻게 얼굴 수술을 하겠다. 내일 아침 7시 반이 첫 수술이다. 근데 그때 마침 저는 예수님을 믿고 크리스찬이거든요. 제가 혹시 크리스찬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수술을 하겠다 하고 제가 이제 쓰러졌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수요일이라 교회에서 이제 전화를 했더니 그 목사님은 부흥회 가셨고 사모님하고 교인들이 쫓아왔습니다. 와서 여기가 전문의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그냥 갑자기 머리 수술이라는 것은 위험한 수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수술하면은 안 되니까 얼른 삼성병원에 옮겨라. 삼성병원에 지금도 그분이 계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김종윤 교수님이라고 그분이 뇌종양 최고 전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가기 위해서 갔어요. 갔는데 여기서 그러면 환자가 이송을 하려면은 응급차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갑자기 나간다니까 여기서 못 나가게 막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억지로 빼서 시동생 차를 타고 냉기를 꽂았기 때문에 제가 손을 이렇게 번쩍 들고 냉기병이 밑으로 있으면 피가 흐르니까 이렇게 하면서 울면서 이제 삼성병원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그때만 해도 삼성병원에도 지금도 환자가 넘쳐나지만 응급실 가는데 사람이 너무 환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서 뭐하러 왔냐고 그런 상태에서는 여기나 오나 거기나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울며 울며 우리 남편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일단 거기에 자리에 눕던 땅바닥에 누워있으면 절대 이렇게 끌어내지는 않는다 그러더라고. 어느 분이 저를 보면서. 그랬는데 그 시트를 빼가지고 이렇게 깔아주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하나님 은혜로 어떤 분이 이제 한 분이 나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거기 누워서 소리소리 지르는 거예요. 나 너무너무 머리 아프다고. 그랬는데 거기서는 어떻게 했느냐면 여기서는 머리 검사만 했는데 지금은 안 그렇겠죠. 그 당시는 이제 오래된 얘기니까 그렇죠. 거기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검사를 하는 거예요. 검사를 하는 중에 뭐라고 그러냐면 이거는 뭐 청천벽력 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신장에서 암이 시작해서 신장, 척추, 췌장, 머리까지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당신이 정말 이 상태에 있다는 것은 너무너무 기적이고 어떻게 이런 일까지 왔는지 자기들도 의료인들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응급실 중환자실로 들어가서 있으면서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제 병원에서 수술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인터류킨 인터페론이라는 그 주사를 맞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주사를 저희 이제 좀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주사를 맞는데 꽈리처럼 불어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면역 항암제거든요. 꽈리처럼 이제 이쪽 팔, 이쪽 팔을 맞는데 오늘은 여기 맞고 내일은 여기 맞고 꽈리처럼 불어나면 진물이 흐르고 그리고 나서 부작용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온몸에 열이 나고 토하고 설사하고 항암제 후유증 그렇잖아요. 말도 못하는 고통 속에서 이제 그 시간을 견뎠는데, 근데 이제 그것도 인터류킨 인터페론이라는 주사는 병원에서 주는 주사가 아니고 보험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거기 열린 약국이 있으니 가서 10병만 사오래요. 그 당시 한 병에 50만 원씩이었어요. 그래서 500만 원어치를 사가지고 우리 시동생하고 같이 사가지고 오면서 저는 이제 이것만 맞으면 30%의 이제 살 확률이 있다 해가지고 이것만 맞으면 이제 우리 남편은 살아나겠구나 이제 이런 마음으로다가 했는데, 그걸 사가지고 오면서 막 시동생하고 울면서 하나님 왜 살려달라고, 우리 남편 이거 맞고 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맞게 되었는데요. 부작용이 너무너무 심해서 21일 동안 하다가 의사가 더 이상 할 수 없다, 나가라. 이제 가서 모든 걸 정리하라. 그리고 갑자기 죽으면 애들도 어린데 그 직장도 정리해야 되고 다 정리하다 보면은 더 힘드니 지금부터 가서 3개월 있으면서 정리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의사를 붙들고, 아니 30% 효과가 있다는 해서 제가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고. 그래서 자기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왔습니다. 뭐 나가라는데 어떻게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집에 와서 있는데 우리 동서가 그러더라고요. 형님, 저기 영동세브란스 의사 최영득 박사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신장암 우리나라의 최고 전문이래요. 머리 수술을 못한다면 신장에 있는 암이라도, 신장에도 어떻게 있었느냐면 양쪽에 세 개, 세 개, 부신에 하나하나 찍어놓은 것처럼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장만 제거하면 다음은 몇 달이라도 더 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사람이 누군가 가족이 아프면요 정말 우왕좌왕합니다. 어떻게 할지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수많은 암 환자들 상담하면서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서 이제 거기를 갔어요. 근데 그 최영득 박사가 저희 남편이 42세고 제가 39이고 우리 아들 지금 아들 우리 박우성 사장이잖아요. 그 아이가 중학교 2학년, 우리 딸이 초등학교 4학년 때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나이 때 본인하고 이제 나이가 똑같은데 세상에 어떻게 되냐면 그때 갈 때는 여기 차병원에 들어갈 때는 걸어갔다가 나오지게는 막 이렇게 중심이 반이 흔들려가지고요. 한쪽이 마비가 됐어요. 그래서 침을 질질 흘리고 한쪽 마비가 되고 손이 마비가 되니까 수저줄도 못하고 잘 걷지도 못하고 머리에 뇌종양이 있으면요 머리가 이렇게 수그러져요. 이렇게 중심을 잃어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항암제를 맞고 후유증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더 했어요, 이제. 그래서 어떻게 들고 갔냐면 저는 그때 운전을 못했어요. 지금은 하지만. 그래서 시동생하고 간신히 부축을 해서 양쪽에 손을 잡고 들어가서 이제 최영재 박사님을 만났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젊은 사람이 이런 암에 걸렸냐고. 이거는 어떤 사람이 걸리냐면은 이건 외국 사람들이 걸리는 건데 폰다오 증후증이라는 희귀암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암이 급속도로 발전하는 건데 한 데서 막 퍼지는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갑자기 암이 막 퍼진 거예요. 온몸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직장생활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또 뭐냐면 한술 더 떠서 항암제를 하나를 더 넣으면 이제 인터류킨 이노핀에다 항암제를 더 넣어서 세 가지를 맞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그게 마지막 수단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맞았습니다. 11일 동안을. 근데 완전히 이제는 뭐냐면 정말 송장 같았어요. 완전히 축 늘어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진짜 움직일 데도 없고 기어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거 기어다녀가지고 우리 시동생하고 간신히 이제 거기서 할 수 없어 우리 남편이 이러다가 너무 죽겠으니까 나는 진짜 그냥 집에 가서 죽겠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내가 이 항암제 맞다가는 진짜 이거는 더 힘들어지고 더 힘들고 그러니까 남아있는 시간을 그냥 아이들하고 보내고 집에서 죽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집에 들고 올 때 간신히 시동생 그 차에다가 간신히 끌어서 넣어가지고 이제 집을 들고 왔어요. 이제 와서 있는데 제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맨날 울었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은 56kg 이렇게 나갔는데 그때 40kg 나갔어요. 맨날 뭐 밥이 안 넘어가는 거죠. 물 먹으면 40일은 살잖아요. 근데 잠은 자야 되잖아요. 그런데 잘 때도 제가 살아있으면 따뜻하잖아요. 순간순간 깜빡깜빡 잠들었다가 또 깨고 살아있나 죽어있나 맨날 이걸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따뜻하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님 살려달라고 울고 그랬지. 집에서 민간요법을 하라. 그래서 제가 이제 민들레, 뭐 솔잎, 누름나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걸 끓여 먹이고 가루 먹이고 뭐 이런 걸 하고 있었어요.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국민일보 신문을 봤는데 그 당시는 국민일보 신문을 봤어도 저 눈에는 그게 안 보였어요. 정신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 사모님하고 그 이제 우리 언니가 왔다가 그 신문을 보더니 야, 여기 황성주 생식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암 환자를 위해서 미국으로 수출한다고 여기 히트 상품에 나왔네. 야, 이거를 한번 먹여보면 어떨까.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어떻게 해서 사야 되나 봤더니 마침 성남에 대리점이 있더라고요. 전화해서. 그랬더니 그분도 남편이 간암인데 그래서 생식을 샀는데 이걸 먹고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남편한테도 희망이 있겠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제가 전화를 해서 두 달을 사실은 거기서 먹었는데요. 암 환자들이 지금은 사실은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당시에 150만 원씩 들어갔어요. 보름치가 막 고라내기 있었는데 40만 원이었어요. 그러면 한 달이면 80만 원이죠. 그러다 거기다 아가리쿠스, 키토산, 생식, 효모 뭐 이런 걸로 들어갔는데요. 그렇게 이제 먹으면서 이제 온전히 이것만 가지고 한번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기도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이제 다른 거는 누가 좋다 뭐가 좋다 해도 사실 돈도 없었어요. 하도 다 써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돈도 없지만 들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연요법으로 창조의 원리로 이거를 하면은 뭔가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당신들은 의사들은 죽는다 그랬지만 한번 놀라운 기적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지 않을까. 이런 작은 기대감으로 정말 열심히 그거를 이제 시작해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먹는 중에 3개월이 지났을 때 일이에요. 근데 3개월이 지났을 적에 아침 저녁으로 생식 먹고 제품들을 먹고 있을 적에 점심에는 이제 제가 청국장을 끓이고 된장을 끓이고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된장을 만들었습니다. 남편을 주려고. 그래서 진짜 된장을 만들어서 제가 막 된장 사업을 하자고 누가 막 그렇게까지 하자 정도로 제가 된장을 만들어서 남편 때문에 만들었는데 어느 날 청국장을 끓여서 먹는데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원래 이제 입이 침을 질질 흘리고 다리도 마비가 됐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청국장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맛이 돌아온 거예요. 맛의 감각이 돌아온 거죠. 예. 그러면서 3개월이 지나고 6개월이 지났을 적에 화장실을 갈 때 제가 엉금엉금 이렇게 벼가거든요. 일어서지를 못하니까. 그런데 3개월, 6개월 만에 화장실을 갔는데 변기에 거품이 있잖아요. 거품이 이 위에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갔다 오고 나면은 아이들이 화장실을 가면 냄새 난다고 못 간다는 거예요. 내려도. 그래서 제가 그게 처음에는 뭔지 몰랐죠. 그렇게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때 어느 날 화장실을 갔는데요. 엉금엉금 겼던 사람이 벽을 짚고 화장실을 가는 거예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뭔가 반응이 일어난 거예요. 6개월이 지나고 7개월, 8개월 지나면서 그 최영택 박사님은 사실은 저한테 한 달에 한 번씩 전화를 했어요. 어떠냐고 지금. 그래서 생식을 먹고 있다 그랬더니 생식이요. 그 생식 모르죠. 생식이요 그러더라고요. 또 한 달 있으면 또 전화 와. 그럼 지금 살아있냐고 또 물어봐요. 그분이 봤을 적에는 이분은 분명히 3개월에 죽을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제 7개월, 8개월 지나고 1년이 되었을 적에 지팡이를 짚고 그리고 이제 다녔습니다. 예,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제가 자, 살아있는 그 자체를 먹으면 우리 몸이 살아있다는 그 증거가 나중에 이제 박사님을 통해서 많은 교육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었지만 그 당시 그래도 제 마음에 자세히는 몰랐지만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도 이제 하나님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그렇게 먹고 정말 1년, 2년 지나면서 2년 만에 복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편이에요. 저희 남편이고요. 제가 이제 복직 가서 여기 명예퇴직하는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얼마나 놀랐는지 그분들이 다 죽는다 그랬던 사람이 살아서. 그리고 거기 지사장님이 사실은 저희 집에 왔었어요. 한번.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서 왔냐면 너무 젊은 사람이 불쌍하다. 그래서 그 직원들이 10,000원, 20,000원, 50,000원, 100,000원을 걷어가지고 935만 원을 걷어서 우리 집에 가져왔었어요. 근데 그 가져왔을 적에 이분이 그냥 이렇게 주고 간 게 아니라 이거는 내가 개인 돈이 아니니 저기 이거를 사고에다 내야 된대요. 거기 회사에. 그래서 남편이 일어나지도 못한 사람을 간신히 이렇게 올려가지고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때 제가 피눈물이 났어요. 너무 막 마음이 무너졌었어요. 정말 이런 모습을 내가 보여줘야 되나 막 이런 마음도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나중에 935만 원인지는 알겠지만 그 돈을 엄청 아주 요긴하게 썼습니다. 그러다가 2년 만에 이렇게 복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제는 그때부터 제가 이걸 팔러 다니는데 정말 제가 운전도 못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를 너무너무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제가 이제 이걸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택시를 이렇게 막 대놓고 갖다 주고 택시한테 이거 기다리라고 상담 끝나고 나서 근데 택시를 더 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예, 뭐 그런 일들을 일으켰는데요. 그것도 체험이 됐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눈으로 본 거죠. 그래서 저의 이거는 제 간증을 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된 우리 사장님들은 다 알고 있어요. 저의 간증을, 저의 우리 남편의 그런 상황을 다 봤습니다. 우리 그룹장님이나 여기 몇몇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적을 일으킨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것은 뭐냐면 내가 황성주 박사님의 만났기 때문에 기적은 일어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고요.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먹어야 되잖아요. 무조건 암에 걸렸다고 그냥 기도만 한다고 될 일은 아니고 뭔가를 먹었을 적에 그런 기적들을 체험을 하나님께서 시켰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기적의 회복 사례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제가 그 치과 의사신 분을 만나서 말기인데요. 그분한테 제 체험 사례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수만 있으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먹을 수만 있으면, 먹지 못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한 사람의 사례를 뭐 간암, 유방암, 담낭암, 위암, 뭐 폐암, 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거기 한 예로 그 간암 환자, 담관암 환자 그분에 대한 얘기를 잠깐 사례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그 서울대병원에 갔더니 당신은 간암하고 담관암으로 간에, 담낭 그 간 쪽에 간에 암이 있기 때문에 수술을 못한다. 그러면서 이분이 6개월밖에 못 산다 이랬다고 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왕이면 그냥 어차피 죽을 거 먹고나 죽자. 어차피 죽는다. 항암제도 안 듣고 수술도 못한다 그랬대요. 근데 이제 그 남편, 그 남자분인데 그 딸은 이제 변호사가 이제 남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들은 의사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암에 걸려서도 의사라도 못 고치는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분을 이제 소개를 받아서 만났는데요. 이분이 처음에 만났을 때 간암 환자는요, 얼굴이 새카맣습니다. 그죠? 바짝 마르고 흡수도 안 되고 독소가 빠져있고 이제 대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분을 만나서 저희 칵테일 식이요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들어갔더니 이분이 이걸 먹고 3개월 지났더니 병원에 갔더니 암이 정지되었다. 6개월 됐더니 암이 줄었다. 이분 2년 만에 암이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기 생로병사의 그 방송에 거기에 지금 나가서 그때 나가서 나갔다고 저한테 와서 그 영상 촬영한 걸 저한테 보여줬거든요. 예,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일들을 24년 하면서 정말 아마 우리 이롬에서 제가 제일 많은 암 환자의 상담을 했나 싶습니다. 요새도 지금 매일매일 제가 파트너의 소개를 통해서 암 환자 상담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네트워크로 가면서 왜 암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하셨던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장님들은 여기 왔을 적에 나의 체험이라도 약간의 뭔가의 체험이 있어야지 확신을 가지고 전달하지, 제가 오늘 이런 말을 해도 그건 남의 얘기일 뿐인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네? 내 체험이 아니면 저는 암 환자를 보면은 암 환자를 보고 수술을 못하는 사람을 보면 가슴에서 눈물이 나요. 어저께도 내가 그분을 붙들고 눈물이 나도 모르게 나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 제가 지금은 이제 우리 애들이 다 컸지만 초등학교 4학년인 우리 이슬이가 호주에서 지금 이제 의료 전문인으로 일하고 있는데 걔가 초등학교 4학년 때 그냥 걔는 무방비 상태였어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왔다 갔다 했지만 나중에는 오래되니까 나 몰라 오지도 않더라고요. 그것이 아니라 그들도 지쳤던 거죠. 저도 지칠 만한데. 그래서 지금 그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엄마, 나는 아빠가 아팠던 시간들이 백지야. 아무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아이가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겠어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여기 다 엄마 아빠잖아요. 건강한 이유는 뭘까요?
사실은 저는 그래요. 지금 큰 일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지만 내 가정이 건강하고 내 집안이 건강하고 편안해야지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파트너들 만나도 내가 건강해야지. 아니, 건강하지도 않은 상태에 가서 뭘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롬을 만났다면 먼저는 내가 체험하시고 건강을 먼저 챙기세요. 그것이 답이에요. 그것이 가장 기본의 답이라고 생각하시고 정말 내가 체험을 먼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뭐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정말 그냥 건강하시더라도 아침밥을 바꾸면서 건강을 체험한다면 여러분들은 누구한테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잖아요. 오늘 혹시 나는 암의 치료를 받고 있으시는 사장님 혹시 계시나요? 아, 계세요? 예, 두 분 나와보세요. 제가 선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이거 딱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 딱 두 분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